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380장 나의 생명 되신 주입니다. 이 시간 함께 1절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12장 37절로 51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서 숙곳에 이르니 유아 외에 보행하는 장정이 60만 가량이요 수많은 잡족과 양과 소와 심히 많은 가축이 그들과 함께하였으며 그들이 애굽으로부터 가지고 나온 발교되지 못한 반죽으로 무교병을 구웠으니 이는 그들이 애굽에서 쫓겨남으로 지체할 수 없었음이며 아무 양식도 준비하지 못하였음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 거주한 지 430년이라. 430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은즉 이 밤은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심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앞에 지킬 것이니 이는 여호와의 밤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대대로 지킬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유월절 규례는 이러하니라. 이방 사람은 먹지 못할 것이나 각 사람이 돈으로 산 종은 할례를 받은 후에 먹을 것이며 거류인과 타국 품꾼은 먹지 못하리라. 한 집에서 먹되 그 고기를 조금도 집 밖으로 내지 말고 뼈도 꺾지 말지며 이스라엘 회중이 다 이것을 지킬지니라. 너희와 함께 거류하는 타국인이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고자 하거든 그 모든 남자는 할례를 받은 후에야 가까이 하여 지킬지니 곧 그는 본토인과 같이 될 것이나 할례 받지 못한 자는 먹지 못할 것이니라. 본토인에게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이방인에게 이 법이 동일하니라 하셨으므로 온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으며 바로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무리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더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얼마나 축복해 주셨는지 출애굽한 공동체의 규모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애굽에 내려갔던 인원이 70명 정도였는데 이제는 장정만 60만 명입니다. 그에 딸린 식구와 종, 가축들을 생각하면 그 이상을 넘는 엄청난 규모였습니다. 하나님의 넘치는 축복과 보호하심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발효되지 않은 반죽으로 무교병을 굽는 것은 당시 긴급했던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애굽에서 나오는 일을 지체할 수 없어 다른 양식을 준비할 시간이 부족했습니다. 또 하나님의 실제적이고 구체적인 지시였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제자의 도는 이렇게 실천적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언제든 우리가 떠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어야 합니다. 언제든 떠나는 이들은 불편함을 감수하고도 포기할 것은 포기해야 합니다. 430년 이 기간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예언하시고 약속하셨던 기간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던 대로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나오게 하십니다. 약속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은 이처럼 신실하십니다. 몇백 년의 시간이 지나도 하나님은 약속을 잊지 않고 계십니다. 이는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의지할 수 있는 이유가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이끄시는 이유는 우리가 여호와의 군대이며 그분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책임지시고 보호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출애굽한 밤을 기념하여 지킬 것을 명하십니다. 이로써 이스라엘은 대대손손 하나님의 큰 역사가 임한 날을 기억할 것입니다. 이 명령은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구원의 날, 즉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큰 날을 우리는 기억하고 기념해야 합니다. 그날은 애굽 사람들에게는 애곡의 날이었지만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해방의 날이었습니다. 애굽 사람들에게 괴로움과 통곡의 날이 된 그 밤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긴 여정을 시작하는 희망과 결단의 출발점이 된 것입니다. 지금 혹 어둡고 암울한 밤을 지나는 성도님들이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 밤이 오히려 하나님의 인도와 은혜가 시작되는 축복의 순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방 사람들은 유월절 음식을 먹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구별하셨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방 사람들도 할례를 통해서 이스라엘 공동체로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구약 시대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느냐가 그분의 백성이 되는 기준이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고자 하는 이들을 받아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 안에 거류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무조건 하나님의 백성은 아니었습니다. 그 사람은 할례를 통해 믿음을 증명해야 했습니다. 이것은 오늘날도 동일합니다. 주님을 향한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요 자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한 사람들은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한 지체로서 함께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께 인도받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인도함을 받기 위해서는 공동체가 한 마음을 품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해야 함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우리도 주님 안에서 새롭게 결단하고 믿음의 여정을 출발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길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내일 뵙겠습니다.